관성 드리프트!
<laughs> 좋다! 잘한다!
갑자기 캐롤이 자꾸 부르고 싶어지지?
아니, 크리스, 크리스마스가 됐고.
<laughs> 예, 나 크리스마스 아까 이거 티비 봤을 때 나도 모르게 자꾸 사일렌트 나이트 이거 하고 있어. <laughs> 이게 이천 씨씨고 이게 세단이거든요. 사실 이게 sports car 타면 더 재밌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음... 이거 아반떼다.
어? 아반떼 이렇게 우락부락하게 생겼어요?
음, 아반떼에다가 저거 튜닝 다 했잖아.
옆에,
오버핸드 치고.
어휴, 엄청 우락부락하게 만들어놨네.
어, 옆에도 하고, 뒤에도 하고.
음...
아, 형 이거 리뷰한 거 보니까 엄청 사고 싶게 만들어놨어.
아, 그래?
<laughs> ATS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아, 그냥, 근데, 나, 근데 내가 하면 난 좋은 점은 있어. 난 사실 갖고 싶은 게 없거든.
<laughs> 그죠?
그러니까 <laughs> 뭐 어차피 운전들을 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별로 뭐 운전을 못하는 사람이 이걸 타면 뭐 좀 그래도 뭐 있나. 경기장이 일단 아 그러니까 경기장이 어떻게 생겼나 그것만 봐도 여기서 이제 보통 경기하면 한 스무
네, 여보세요?
오.
바퀴 정도 돌거든요.
아,
오늘 여기 오려고 우리가 이 차 타이어도 갈았어요.
와.
다 다른 타이어로. 원래 여기 다 다른 타이어가 제일 나와서 사실은 이제 쟤들이 훨씬 빠른 차인데 우리보다.
아,
지금 쟤들도 타이어 길들이기 하는 중인 거지. 쟤네는 좀 다 털어내고 지금 출력을 엄청나게 올렸어요. 이거 시트가 왜 윙윙 이거 어떻게 하지? 큰일 났다 이거.
왜요, 진짜? 어, 나간다, 나간다.
시트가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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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이거 보다가 어, 몰라. 아씨 미치겠네.
시트 왜?
어, 시트가 진동이 와 자꾸.
시트가
진짜요?
<laughs> 어.
시트 왜 오지?
안마 이런 기능 있나?
아니 이거 앞차가 가까워지니까 알림 기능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아,
아,
끄나 보다가 내가 나간 거야 방금. <laughs> 뭔 기능이 이렇게 많은 거요.
그러니까 그거 꺼달라 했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미치겠어요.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야지.
아, 그래도 이 정도 파워는 안다, 잉?
어, 여기 파워가 나네.
어.
힘 좋다. 에프알은 에프알이네.
어우, 참 좋네. 맨날 제가 이거 시험할 때마다 이렇게 할 때 어떤 생각 드는지 알아요? 아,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아, 이 차, 나 엠쓰리보다 더 좋아.
아, 에스에프가 당연히 좋죠.
이게 어차피 우리 오늘만 쓰고 버릴 타이어라서 타이어에 대한 부담이 없어서 너무 좋아.
<laughs> 와, 네 명인데 힘 좋다.
그러니까. 어, 차 기가 막혀.
어, 잘 좋은데요?
와, 어떡해.
관성 드리프트!
<laughs> 좋다! 좋다!
아, 차 죽인다 이거.
어, 차 좋다. 방금은 차를 돌리려고 반대로 한번 당겼어요.
<laughs> 그치.
<laughs>
사람들이 잘 못하는 건데 그거는. 아, 이거 브레이크가 벌써 떨어.
어, 브레이크 떤다.
아우, 이거 진짜 못해 이제.
아, 네 명 태워서 그런가?
우와, 우와,
아, 뒤에 근데 포르쉐 하나가 엄청나게 빨리 따라와.
우와.
아, 그래요?
어.
우리 브레이크 떴는데. 어, 타이어 뭐예요? 접시로 깨달은 괜찮은데?
이거 ps4.
네. 아,
자, 포르쉐를 보내주고 따라가겠습니다.
우리 네 명 탔습니다. 아닙니다. 네 명 탔습니다, 우리.
<laughs> 그러네, 네 명 탔네, 우리는.
무게를 지금 얼마나 늘어났는데 지금.
우와! 우와!
<laughs>
와, 이거 따라가는 거 말 안 돼, 지금.
우와!
아, 우리가 제쿠비도 붙어가지고.
아, 뒤에도 체크 못했어요?
어, 엄청 힘센 제쿠비 붙었어. <laughs> 내가 못 비킨다, 너한테. 이제 옆에 비켜준다. 그 뒤에 페라리가 따라오고 있어요.
오. 으.
페라리는 빠르진 않은데 디테일 좀 감상하기 위해서 보내주려고.
<laughs>
왜냐면 아까 엠쓰리로 내가 저 페라리 추월했거든? 에, 미안했어 아까.
네. 아, 지금 카페는 그 제가 좀 멀리 나와 있어서 네, 좀 자판기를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죄송해요.
저거 한 오억 정도 가는 차예요.
네, 지금 방법이 없어요. 지금 제가 멀리 나와 있어요. 지금 일이 있어가지고요. 네, 죄송합니다.
어, 우리 안 돼. 차가 막 부서질 것 같아. 식혀야 돼, 차를 이제.
어, 좀 시켜야겠다.
아,
예, 이제 차가 이미 벌써 브레이크가 한계점에 왔어요.
네. 아,
우리가 너무 세게 타가지고. 이게 시합하는 차들은 이제 브레이크 이런 게 사실 이런 거랑 다르거든요, 패드가.
네.
그래서 뭐 한 스물다섯 바퀴 정도, 스무 바퀴 정도를 풀로 갈 수 있는데, 이건 지금 이미 좀 있으면 이제 브레이크 하나도 안 들어. 차를 좀 식혀야 돼요.
아니, 아까 앞에서 나 잘 별로 안 놀라면 어쩌지라고 뭐 얘기하더니 두, 앞에서 제일 좋아하던데?
아, 아니요, 두 번째, 두, 두 번째 너무, 너무 세게 돌아가지고.
<laughs>
앞에서 제일 좋아하던데?
어, 깜짝,
이게 그 내리막 가서 브레이크 팍 하는 거 사실 보통 사람이 그렇게까지 차를 세게 브레이크 해보는 적이 거의 없잖아.
어.
그쵸, 그쵸. 그거 한번 사고 나요.
예, 그렇죠. 알고 하는 거하고 이거 지금 세단인데, 와, 그래도 그래도 이 분 삼 초 팔이야.
와, 진짜요?
와, 진짜, 진짜 빠르다.
와.
엄청 빠른 거예요 지금.
와.
사람 가득 타고. 와,
아,
아, 이 차 정말 지금, 아, 움직임은 엠쓰리보다 지금 더 좋아. <laughs> 이제 브레이크가 견디지 못, 사람, 뭐 사람이 네 명 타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견디지 못하고.
아, 근데
아, 나 처음에 깜짝 놀랐어. 이거 조작하다가 거기 <laughs> 트랙에 번호판 들이박는 줄 알고 <laughs> 표지판 박을 뻔했어 아까. 그, 그 박으면 물어줘야 되거든요. <laughs> 아, 뒷차도 좀 보내주고. 또 우리가 지금 이제 차를 식히는 중이라서 그렇지 뭐. 볼보, 저기 볼보 폴스타라는 차, 볼보에서 제일 힘센 차야, 저 차가.
아, 저 그죠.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이 기록이면 사실은 저 차보다 빨라. <laughs> 우리가 지금 달릴 수가 없어.
<laughs>
아, 너무 뜨거워서 브레이크가 지금 너무 뜨거워. 지금 우리가 몇 분에 들어왔지? 이십오 분에 들어왔지? 한번 나갔다 올까?
바꿀까요?
예.
와, 아우, 나 너무 더운데.
예. 덥죠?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더운데.
더울 거라 그랬잖아, 내가. <laughs> 안 덥다며.
너무 더워.
이게 사람이 많이 타니까 브레이크가 못 견뎌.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나오고 싶지 않아도 나와야 됐어. 엠쓰리보다 훨씬 좋아. 일단 타이어에 대한 부담이 없잖아, 이거는 이제.
그렇죠.
<laughs>
이 뒤에 타니까 머리가 천장에 닿아요.
뒤에 그렇게 계속 천장에 자는데.
예. 헬멧 쓰니까. 움직임은 어때요?
아, 뭐 기가 막혀.
<laughs>
<laughs> 엠쓰리하고 비교도 안 돼. 이 분 삼 초 팔이야. 그리고 강 태우고.
와.
네 명 태우고.
어. 얘들은 도대체 또 뭐 하려는 거냐?
와.
아우.
이거 우리가 추월할 것 각인데 이러다가?
<laughs> 이게 저 차 왜 이렇게 느리지? 아, 페라리가 느려서 그렇구만.
일행인가 본데. 어? 일행이야 내가 볼 때. 같이 서 있었잖아 아까.
너희들 세단의 맛을 보여주마 내가 오늘. <laughs> 야, 그래도 페라리인데 씨. 야, 안 되겠다. 쟤, 쟤네 추월 당해야 돼. 이 포르쉐가 많이 못한다. 큰일 나겠다. 진짜 알에스인데. 여기서 우리가 브레이크 안 들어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
와, 번호도 구구일이에요?
어, 페라리가 기다려주잖아 지금 구구일을.
아, 어, 뭐 직발도 안 밀리는데요, 우리가?
어, 그, 그러게.
<laughs>
어, 여기서 따라잡자. 어, 오늘, 오늘 이게 페라리와 포르쉐를 영상을 담을 줄이야 이걸로.
폴스타.
<laughs> 뭐냐 이 기가 막힌 움직임은. <laughs> 타코메다가 잘 안 보여가지고 그게 불편해.
네, 맞아요. 소리도 안 들리고.
지금 어 뭐야, 우리하고 내 타임 똑같잖아. <laughs> 어, 이제 브레이크가 우리 너무 떤다.
어우, 앞에 위험한데요?
어, 이에스피를 안 꺼가지고 더해 좀 저 차가. 이에스피 들어올 때마다 움찔움찔 하잖아 앞에서.
네. 안 가고 차가.
<laughs>
<laughs>
페라리 <laughs> retire. 어, 예. 이제 쿨 다운 해야 돼. 브레이크가 안 들어. <laughs> 야, 한 사람 들 탔다고 조금 빠르네. 사실은 앞에 쟤들 있어가지고 우리가 좀 느렸는데.
맞아요.
그죠?
근데도 아, 타이어 알뜰하게 쓰네? <laughs>
아, 이거 브레이크 패드 쿠폰이 하나 남아있어요.
아, 진짜?
예.
<laughs> 타이어가 안 아까우니까 막 할 수 있어.
집에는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지금 이게 브레이크 진동인지 타이어 진동인지 잘 모르겠거든.
어,
진동이 있거든? 그러니까 살짝 이제 걱정이 되지. 이제 그만해야겠다. 다 끝났어. 이제 이 분밖에 안 남았잖아.
네.
어, 들어가자 이제. 쿨 다운하고.
쿨링 하시죠.
어, 쿨링하고 들어가자. 아, 웃긴다 오늘. <laughs> 아, 이거 겁나 좋아 이거 진짜. 아, 근데 기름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네요?
가득 채워서 왔거든요?
아까 들어올 때 기름 많았거든. 차 들어, 이거 이 트랙 들어올 때
지금은 몇이에요?
거의 반됐어. <laughs> 와, 이거 이 터보차들이 풀로 밟으면 연비가 어마어마. 아까 엠쓰리도 그러더라고. <laughs> 엠쓰리 뚝 떨어지더라고 정말.
아, 그렇구나.
이게 피팅을 한번 해가지고 풀로 탄 것도 아닌데.